얘는 뭐하는 부족일까요? 얘도 수암이야? 프라임. 뭐 집을 있다고 그러지 않았어? 이거 뭐 taming장이야? 안 끌려 올라온다. 끄집어내면 되죠. 이 미친 거 아니야 얘네? <laughs> 피브이피에서 쫄부를 taming을 해? 뭐 이런 거는 뭐 굳이 육식 앞에 던져줄 필요도 없어요. 적당히 이런 숲에다가 이렇게 던져주면은 뭐 지나가던 육식이 알아서 먹겠죠? 자유도 때문에 어지러워요. 한번 해보려고요. 전에 콜라님이랑 잠깐 해봤던 게임인데 콜라님 스타일이 레벨업이, 레벨업을 정말 정신없이 빠르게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뭐 스토리도 모르고 쫓아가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적응 못해가지고 한번 지웠었는데 오늘은 우리 고매님들이랑 그 조금씩 스토리 좀 봐가면서 천천히 좀 진행 좀 해보려고요. 예, 저 아까 저기 taming장에 트리케 한 마리 더 있었습니다. 여기도 좀 육식이 많은 데죠. 닐라냥 hi. 먹으라우 동무. 패시브라우. 맘껏 먹으라우 동무. 중간에 얘네 다른 부족한테도 하나 던져줄까? 전쟁나게? 밀사님 혹, 혹시 최근에 이 주변에서 공룡 있는 부족도 봤나요? 그 좌표 좀 알려주시면 걷다가 공룡 하나 던지고 올게요. 아, 스태미너. 결국 스태미너. 스태미너 좀 채우고 저기 트리케는 끄집어내기가 어려우니까 taming장이 있는 애 거기다가 랩터를 하나 던져주고 오죠. 똥 싸고. 사십일에 십칠. 이 근처인데 저 위인데 저 위에 뭐가 부족이 있다고요? 케찰이 스태미너 떨어지는 거 참 오랜만에 봄. 떨어질 수도 있죠 뭐.
사십일에 십칠에 프라임 부족 들어간 부족이 있었는데 공룡들이 많았어요. 그럼 프라임 부족 얘네 갖다 줘봤자 지네끼리 공격 안 할 거 아니야. 아, 밀사님이 망쳐놨어요? 잘했습니다. 얘네 왜 못 죽이고 있니? 쿠거 발견. 트리케 먹으러 가자. 트리케 먹으러 가자. 우리 이 서버는 대충 피브이처럼 놀고요. 우리 밀사님이 서버 다 먹어서 지금 할 거 없다고 다른 서버 가자고 하는데 서버를 지금 하나 더 운영을 하죠. 피브이이 서버에서 안전하게 크되 피브이이지만 피브이피처럼 놉시다. 저긴가? 유아래 이올령 어서와요. 어? 트리케 어디 갔지? 트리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일로 오라고. 아, 이거 트리케 걔 아닌데? 물망초님도 안녕하세요. 피브이피 합시다. 콜레님도 어서오세요. 피브이이에서 피브이피처럼 놀면 안 돼요, 우리? 김무띠띠띠님도 안녕하세요. 카르마님도 리아이. 사그님도 오랜만이세요. 어서오세요. 나 피브이에서 피브이피처럼 놀고 싶은데? 너무 비매너 아닌가요? 왜 안 걸리면 되지? 우리가 방풀하는 것도 아니고 나름 그 내에서 재미를 최대한 끌어올리는 건데요, 뭐. 네, 모타님. 렉스가 있었어. 우리 렉스. 렉스야. 케찰 키블이요? 케찰 어떤 동물로 만들어요? 렉스가 알아서 먹겠죠.
오늘 중복인데 닭은 드셨나요? 저희 오늘 검은 사막 그 다운하는데 한 두 시간 넘게 걸려가지고요. 먹방을, 먹방 시간을 기다리다 기다리다 못해가지고 좀 전에 먹방 준비했던 거 그냥 다 먹고 왔습니다. 케찰이 먹는 거는 렉스키블이래요. 렉스키블. 얘는 못 집어? 어, 어디 메가리 없니? 메가리. 몰려야 귀찮은데 메갈로돈 없니? 네, 검은 사막 할 거예요, 콜라님. 설치하세요, 검은 사막. 저거 다른 사람 거인가요? 저거 뭔데요? 저게 뭔데? 저게 뭔데요? 우리 메가리 없니? 메갈로돈 나 밥 줄게. 찝어먹는, 찝어가는 공룡들 저희한테 까불었다 애들이요. 프라임 부족. 어디 육식들 없나? 똘자님 안녕하세요. 도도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도님. 혼자서 케찰 한 마리 더 하죠. 케찰이 지금 이 서버에 있나요? 이 서버에 한 번 생길 때 이빠이 생기고 그 다음에 또 한 며칠 서버에 케찰이 안 뜨고 이래요. 기가도 그렇고. 인사를 잘해주셈. 왜 나한테만. 도도님하고 친해지고 싶어서 그렇죠. 도도님은 나하고 친해지고 싶지 않아요? 더러운 목도리들아, 먹어라. 먹어, 목도리들아. 걔 패시브야, 먹어. 아이, 뱀한테 줄까? 차라리 낙사를 시키죠. 사람이 안 타고 있는 공룡들은 낙댐 안 먹어요. 애들 자체가 낙댐을 안 먹어요. 먹어! 잠깐만, 내가 던져줬는데? 어디 갔어? 아, 오케이, 얘 뱀 온다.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그 사람이 안 타고 있는 애들은 낙댐을 안 먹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늑대나 기가 이런 걸 타고 절벽을 가다가 이런 상황에서 절벽에서 뛰어내리면 낙댐 먹겠다. 돌아가긴 너무 멀다. 이러면 그냥 뛰어내려요. 하고 타고 있다가 땅바닥에 닿는 순간에 이 버튼 눌러서 그 동물한테서 뛰어내려버리면은 동물은 낙댐을 안 먹기 때문에 전혀 피해가 없고요. 저도 타이밍을 잘 맞추면은 거의 뭐 땅에 가까운 상태에서 내린 거라 낙댐이 없고요. 약간 삑사리가 나도 약간의 낙댐만 먹는 거죠. 저녁은 라면이나 중복인데요. 고기 안 드세요? 잘못하면 죽죠. 너무 어이없게 잘못하면. 여기 왔네. 얘네 왔네. 사람 있네. 사람 있네. <laughs> 들켰어 지금? 얘는 지구 끝에다 버려줄게. 저 지금 들켰어요. 실습 나간 회사에서 연계 나옴 작은 닭 한 마리씩 먹음. 껌사 이따가 여덟 시 반부터 할 겁니다. 여덟 시 반에 이뽀양이 학원 끝나고 집에 오나봐요. 그때부터 이제 껌사 들어갈 거예요. 아, 스태미너 바닥이야. 야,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너. 아, 예, 예. 스태미너 이렇게 채우면 되죠, 케찰은. 순간 깜빡했다. 트리스타님 안녕하세요. 저희 수장용 없습니다. 수장용은 초반에만 조금 taming을 했는데 필요가 없어요. 물속에 들어갈 일 자체가 없어요. 수장, 수장용 taming할 시간에 그냥 기가 한 마리 더 하는 게 나아요. 아크가 이게 그 하늘에서 싸우는 거, 지상공룡, 그 물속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뭐 위에서 싸우는 것도 아르젠, 케찰, 프테라 이 정도밖에 없고, 얘네도 거의 뭐 육상전 할 때 그 보조하는 역할이죠. 모든 전쟁은 육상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해양동물은 아예 할 필요 자체가 없어요. 이왕 들킨 거 다 끝내버리자.
뺑냥도 hi. 이왕 들킨 거 끝내버려요. 어, 지금 뭐 밀사양 들어오고 있나요? 아, 얘는 주인 뭐 하는 거야? 옷이라도 입혀줘야지. 애가 부끄러워하잖아. 어, 여기도 호수가 있어? 모사에 센트리 건 달고 올라오면은 해변 근처 사람들 아크 접어요? 지금 근데 아크에서 센트리 건 자체를 공룡에 못 올리잖아요. 설정 싹 바뀐 거 아닌가요? 왜 제가 아크 접어요? 왜 제가 아크를 접어요? 나 지금 채팅방도 띄엄띄엄 읽고 있나? 제가 아크를 왜 접어요? 오케이, 얘도 죽고. 치킨에 한잔 하려고 소주 사러 가요. 콜. <clears throat> 케찰루에다가 센트리 건 올릴 수 있어요? 우리 안 된다고 하던데? 아, 지금 다 갖다 버릴 거예요, 공룡들. 어차피 이미 눈에 띄었는데 쟤네가 우리 메소진 부진, 부족이라고 이미 다 알고 있는데 걸린 거 그냥 다 갖다 버리죠. 마지막에 스피노는 얘 케찰로 죽여버리면 되고. 아, 다른 건 다 올릴 수 있는데 케찰만 불가능해요. 케찰. 모사랑 기린은 가능해요. 모사, 기린 두 개밖에 없나? 기가? 기가? 기가까지 달라나? 플랫폼 달 수 있는 건 다 돼요. 케찰만 안 되고. 조금 아쉽다잉. 케찰에는 서버 설정에 따라 센트리 달 수 있음. 근데 아크 전체에서는 기본 설정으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랩터야, 폭식해라. 트리케야. 트리케 고기 오랜만이지?
아크 용량 때문에 너무 차지하는데 지금 콜라님도 검은 사막 다운받고 있나봐요. 메갈로돈 밥 줘요. 이거 뭐야, 랩터야 뭐야? 랩터겠죠? 안, 랩터 맞다. 이거 사람 맞다. 나 찝으려고 하죠? 안 걸릴 건데, 안 걸릴 건데, 안 걸릴 건데. 요리조리 피할 건데. <laughs> 요리조리 피할 건데. 요리조리 피할 건데. 공생님도 어서오세요. 요리조리 피할 건데. 나 스태미너 바닥인데 큰일이네. 겁나 쫓아온다? 이 상태로 집까지 어떻게 가냐? <laughs> 너무 들켰다? 너무 들켰다? 여기다 하나 버려주고 이대로 집까지만 가면 돼요. 아크 하고 싶은데 같이 할 사람이 없어. 다른 아크 비제이님들한테 가시면은 시참 무조건 들어달라고 그분들이 부탁할 거예요. 포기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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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렸나 안 걸렸나 안 걸렸나. 역시 생존게임 비제이! 후후! 비제이 사루님 리아이에요. 안 걸렸죠? 여기 어디니 근데? 빨간색? 나 어쩌다 여기까지 왔니? 안 걸렸죠? 야, 생존게임 비제이 좀 길치 본능이 있어서 방향을 완전 백팔십 도 다르게 오긴 했는데 결국 피했네요. 오늘 아크가 너무 땡겨서. 아크가 땡기는 날이 있나요? 네, 땡기는 날은 술 땡기는 날이랑 여자 땡기는 날밖에 없는데 아크가 땡길 수가 있어요? 애들 죽을 맛이겠다 지금. 공룡 거의 다 갖다 버렸죠. <laughs> 그러길래 방어부터 해야지 무슨 공룡부터 타이밍이야. 야, 여기서 집까지 언제 가냐?
근데 리노님이랑 이누님이랑 같은 분 아니죠? 리노, 이누 같은 분 아니죠? 유적지에다가도 집을 지을 수가 있어요? 신기하다. 네, 안녕하세요. 십일님, 짱님 안녕하세요. 뭐가 버그예요? 이게 무슨 버그요? 똑똑한 거지. 다시, 이제 다시 보여드릴게요. 올라왔죠? 아침에 절대 오지 말라고 씹으러 걸리던데. 아, 생존 게임으로 쳐서 들어오시면 너무 감사하죠. 자, 여기 이 높이를 낙댐 없이 내려가겠습니다. 낙댐 없이. 저 케찰한테 케찰 안장으로 돌격을 할 거예요. 고! 왜 이리 오래 걸려요, 얘 이번에? 갑자기 서커스가, 나 왜 이러니? 아니, 아까 사뿐하게 내려앉았잖아. 왜 이래? 업자형 hi. 야, 니가 낙댐이면 어떡하냐? 야, 이 멍청한 놈아. 뭐가 죄송해요. 제가 늦게 들었는데요. 아이씨. 낙댐 없이 내려오려고 했는데. 낑겼다. 낑겼다. 하참. 왜 녹화를 안 틀었을 때는 잘 되는데 녹화만 틀면은 망가지죠? 되는 게 없어, 난. 여긴가? 여기죠? 빨리 와. 푸테라 빨리 와, 빨리. 이미 들킨 거 그냥 대놓고 죽이죠. 깡지 왜 울어요? 죽어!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없어. 너무 열심히 날랐어. 스태미나가 없어. 이쁘형 어서와요. 너 나 때리고 있니? 어이가 없네. 나이스. 우리 푸테라 두 마리 죽는데 안 죽어요. 살리면 되지. 살리면 되죠. 왜 내가 뭐만 했다면 나 죽는다고 해. 어, 얘 죽는다. 얘 죽는다. 얘, 얘.
우리 프테라 죽는다. 야, 째째째째. 이 우리 프테라 오고 있죠? 거의 죽으려고 하는 애. 아, 뭐가 또 역시예요. 안 죽었으면 됐지. 안 죽었잖아요. 지금 얘네 너무 많이 쫓아오는데 사람 탔나? 사람 탔나요? 사람 타고 있나? 잠깐만. 사람 타고 있나봐. 사람이 안 타고 있으면 여, 이, 이 먼 데까지 쫓아올 리가 없죠? 집으로 끌고 와요. 지금 가고 있어요. 사람이 타고 있을 거야, 쟤네. 사람 안 타도 끝까지 따라와요. 지금, 지금 프테라 두 마리예요, 여기. 슬슬 멈추는 거 보니까 안 탄 거죠. 지금 한 마리 죽으라고 쫓아오는데? 얘 왜 이리 피범벅이니? 너 집에 가자. 넌 안 되겠다. 꼬북씨님 안녕하세요. 우선 애들을 떨궈 놨으니까 이 구설산 아래쪽으로 이 우선 집에 갖다 두고, 이 우선 집에 갖다 두고요. 그 다음에 털어요.